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면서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가 당신의 한마디 말 때문에 용기를 냈다고 말할 때, 당신의 작은 격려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고 고백할 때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묘하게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돈을 번 것도 아니고 큰 업적을 이룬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마음 깊은 곳이 조용히 채워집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맹자의 이 한 문장은 바로 그 순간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는 말입니다. 군자막대호여인위선. 군자에게 있어 사람을 도와 선을 행하게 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다. 사람들은 위대한 일을 꿈꿉니다. 큰 돈을 버는 일, 높은 자리에 오르는 일, 많은 사람에게 이름을 남기는 일. 그래서 위대함이란 늘 거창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맹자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맹자는 말합니다. 군자에게 가장 위대한 일은 사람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이끌어 선한 길로 가게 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는 말 한마디, 주저앉아 있을 때 조용히 손을 내미는 태도, 실수했을 때 비난보다 이해를 건네는 마음. 이런 것들이야말로 세상을 조금씩 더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라고 맹자는 보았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성과는 없어도 누군가의 마음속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고 가장 오래 남는 위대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맹자가 말한 위대함은 화려함이 아니라 조용한 영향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도 아니고 내가 무슨 영향력이 있다고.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인데. 하지만 조금만 돌아보면 우리 모두는 이미 누군가의 삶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관을 만들고 선생의 한 문장이 학생의 진로를 바꾸고 선배의 태도가 후배의 기준이 되고 친구의 격려 한마디가 누군가를 다시 살게 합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말을 건네는 사람이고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며 태도로 영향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맹자의 이 말은 성인 군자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을 선하게 만든다니 그건 너무 거창한 일 아닌가요? 나는 그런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요. 하지만 맹자가 말한 여인 위선은 거창한 교훈을 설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 누군가의 실수를 공개적으로 비난하지 않고 조용히 감싸주는 태도, 뒤에서 험담하기보다 앞에서 이해하려는 노력, 조금 불편하더라도 양보하는 선택, 나보다 약한 사람을 존중하는 말투, 이런 사소한 선택들이 누군가에게는 세상이 아직 따뜻하구나라는 믿음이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 사람의 삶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우리는 종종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사람이 바뀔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언을 하고 충고를 하고 설명을 하고 훈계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말보다 자신이 대접받는 방식에 의해 훨씬 더 크게 바뀝니다. 무시당하면 마음이 다치고 존중받으면 마음이 열립니다. 비난받으면 방어적으로 변하고 이해받으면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말의 논리가 아니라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맹자가 말한 남을 선하게 만든다는 것은 사람을 가르쳐서 바꾸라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 선해지고 싶어지도록 만드는 태도를 가지라는 뜻에 더 가깝습니다. 젊을 때는 성과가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중요하고 빠른 변화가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십 대, 육십 대를 지나며 사람들은 점점 깨닫습니다. 인생에서 정말 오래 남는 것은 성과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떤 직함으로 살았는지보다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는지가 더 중요해지고 얼마를 벌었는지보다 얼마나 따뜻하게 살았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맹자의 이 말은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더 깊게 다가옵니다. 내가 이 세상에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흔적은 재산도 명예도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따뜻함일지도 모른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참 고마웠던 사람이 누구였는지. 그 사람은 무엇을 해주었습니까? 대개 이런 사람들입니다. 잘난 척하지 않고 조용히 옆에 있어주던 사람, 실수했을 때 공개적으로 망신 주지 않고 지켜주던 사람, 남들 앞에서는 말없이 응원해주던 사람, 힘들 때 괜찮다고 말해주던 사람, 특별한 도움은 아니었지만 늘 마음이 편했던 사람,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가르치려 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누군가를 변화시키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 태도로, 자기 삶으로, 자기 사람됨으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었을 뿐입니다. 맹자가 말한 군자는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인생을 길게 돌아보면 신기한 사실 하나를 알게 됩니다. 크게 성공한 사람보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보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는 사람은 대개 따뜻했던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직책이었는지, 얼마를 벌었는지는 시간이 흐르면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힘들 때 건네준 말 한마디, 조용히 곁에 있어준 태도, 말없이 믿어주었던 그 시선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게 돕는 삶은 눈에 띄는 성과는 없을지 몰라도 가장 오래, 가장 깊게 사람 속에 남습니다. 누군가가 그 사람 덕분에 내가 조금은 괜찮아졌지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흔적은 없습니다. 큰 업적은 시간이 지나면 잊히지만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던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인생에서 가장 오래 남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누구의 삶을 조금 더 밝게 만들었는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을까? 나는 특별히 해준 게 없는 것 같은데. 하지만 조용히 되짚어보면 이미 많은 순간들 속에서 누군가의 삶에 작은 흔적을 남기며 살아왔습니다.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아무 말 없이 건넨 따뜻한 눈빛 하나, 괜히 더 챙겨주고 싶어 한 번 더 걸었던 안부 전화, 남들 앞에서는 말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오래 응원하고 있던 마음. 그 순간들은 우리에게는 그저 평범한 하루의 일부였을지 몰라도 누군가에게는 그날을 버티게 해준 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큰 도움보다 작은 진심에 더 오래 흔들립니다. 그때 그 말이 참 힘이 됐어요. 그날 당신이 그렇게 대해줘서 아직도 기억나요. 이런 말은 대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에서 조용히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이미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삶에 선한 흔적을 남기며 살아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은 이런 질문을 조용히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까? 내가 떠난 자리에는 어떤 느낌이 남을까? 젊을 때는 무엇을 이루는지가 중요했습니다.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얼마나 많이 갔는지가 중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관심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떻게 사람을 대했는가가 더 중요해지고 얼마나 말했는가 보다 얼마나 진심으로 들어주었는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사람들은 똑똑했던 어른보다 편안했던 어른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잘 가르치던 사람보다 말없이 믿어주던 사람을 더 그리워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에 들어설수록 많은 이들이 이런 어른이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한 사람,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 누군가의 가능성을 먼저 믿어주는 사람. 어쩌면 앞으로의 인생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방향은 더 많이 증명하는 삶이 아니라 더 따뜻하게 남는 삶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맹자의 이 한 문장. 군자막대호여인위선. 군자에게 있어 사람을 선하게 만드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다. 이 말은 우리를 부담스럽게 만들기 위한 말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하고 조금 더 이해하려 애쓰고 조금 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넬 때 이미 우리는 맹자가 말한 군자의 길을 조용히 걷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단 한 사람에게라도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보는 것. 그것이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위대한 실천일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